와일드 서브 가장 앞섭니다. 그 뒤를 7번 경남 4경주 출발했습니다.
금요일 부산 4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300m 승부입니다.
1300m 북산 5군 핸디캡 경주.
안쪽에서 3번 와일드 서브, 바깥쪽에서 10번 랜드뱅크, 그 가운데에서는 5번 사막의 꽃까지 3번, 10번, 5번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이번 경주 강력하니 붙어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3번 와일드 서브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성재 기수와 맞추는 5번 사막의 꽃 바깥쪽 2위로 따르는 가운데 4번 블루 캡틴과 10번 랜드뱅크, 11번 브리도 위저드가 선입권의 자리를 잡고 그 뒤를 8번 타우루스킹, 12번 모스트래피드, 6번 스프리파이터, 1번 기적의 금빛 등이 추격합니다. 선두는 3번 와일드 서브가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바깥쪽에서는 5번 사막의 꽃이 3번 와일드 서브를 바짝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4번 블루 캡틴, 10번 랜드뱅크, 11번 브리도 위저드가 그 뒤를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3번 와일드 서브 2위권과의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 3번 와일드 서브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5번 사막의 꽃과 4번 블루 캡틴이 상위권에서 10번 랜드뱅크, 11번 브리도 위저드 등과 함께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부산 4경주 정리합니다. 자, 이 경주 역시 추천한 말만 가지고 삼복이든 삼쌍이든 예, 우리 식구들 참고하시고요.
선두는 3번 와일드 서브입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3번 와일드 서브 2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려놨습니다.
3번마 와일드 서브 얘를 축으로 10번, 3번, 10번 단방 주력에 3번 축으로 7번, 11번 방어 되겠습니다.
3번 와일드 서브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브리도 위저드와 7번 아이엠 레전드 등이 2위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3번 와일드 서브 가장 앞섭니다. 그 뒤를 7번.
경주리 800m 금요경마 제2경주 10마리발 출발했습니다.
금요일 제주 2경주입니다.
출발선두 가장 외곽으로 10번 마마퀸, 안쪽 7번 천하황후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7번, 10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7번 천하황후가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마마퀸과 격차는 반마신차. 이마신에서 안쪽 3위권에 1번 청룡8보, 바깥쪽 2번 우콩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5위권 4번 서부도가 바깥쪽 외곽으로, 안쪽에서는 3번 남천왕이 중위권에 자리해 나갑니다. 선두 7번 천하황후 1마신차, 바깥쪽 10번 마마퀸이 단독 2위권, 3위권과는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7번, 10번, 1번, 2번, 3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인 7번 천하황후 3세 한말, 10마인 7번 천하황후와 바깥쪽 10번 마마퀸과 격차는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2위권의 바깥쪽 10번 마마퀸, 다시 한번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1번 청룡8부, 4위권의 4번 서부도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제주경마 2경주 정리합니다.
안쪽을 공략해 들어오는 바깥쪽 4번 서부도, 안쪽 7번 천하황후가 앞서게 나섭니다.
7번마 천하가 좋아요. 예, 7번 축으로 1번, 7번, 1번 단방 주력에 7번 축으로 3번, 6번 방어 되겠습니다.
2위권에 4마리가 뭉쳐있습니다. 안쪽 1번 청룡8부, 바깥쪽 4번 서부도가 근소하게 2위권 싸움, 1번, 4번 두 마리 경합, 선두는 7번 천하황후, 7번, 1번, 4.